난 근친 좋은데? 아, 이거 좋아해. 나 이거 좋아해. 제목이 뭐였지? 여자애가 동인 작가고 히키코모리고. 개 싫어? <laughs> 개 싫다고? 난 근친 좋은데? 아, 알았다, 알았다. 에로망가 선생. 실제로 근친을 좋아하면 큰일 나죠. 그냥 그런 게 좋은 거야. 약간 있잖아. 내 아는 오빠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오늘처럼 있잖아. 내가 우체국에 갇혔거든요. 오늘 아침에. 돈이 없어가지고 박스값을 못 내서 내가 집에 못 왔었어 잠깐. 그때 이제 오빠한테 전화를 하면 보통 사람들이면 바보야? 아 진짜 바보다 이러는데 이제 오빠만큼은 아유 우리 로에 그랬어? 알았어 오빠가 지금 데리러 갈게 이러고서 차 끌고 오는 거야. 차 끌고 와가지고 차 타고 이렇게 가는데 이제 오빠가 막 그러는 거야. 로에야 다음부터 이런 거 보내야 되면 오빠가 같이 가줄 테니까 오빠 불러. 그치만 오빠 자고 있어가지고 못 깨웠어. 깨워도 괜찮아. 택시나 버스 같은 거 타는 것보다 오빠가 차로 태워다 주는 게 더 빠르지. 어 알았어. <laughs> 오빠. 근데 알로에도 여동생에 대해서 환상을 갖곤 하니까 나도 오빠에 대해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야? 없어? 아 없어요? 그래? 어, 오빠 갖고 싶어. 근데 이미 망했어. 이미 이제 가질 수가 없어. 그래, 친오빠 갖고 싶어. 친오빠. 엄마 나 친오빠 낳아줘. 엄마 방송 보고 있지 지금. 그리고 있잖아, 내가 막 방송 끝나고서 이제 막 부엌에 나왔는데 오빠가 막 밥 해주고 있어. 오빠가 설거지하고 있어 막. 그래서 어 오빠 내가 해야 되는데. 하긴 뭘 해. 오빠가 쉬니까 하는 거지. 이러면서 로에야 오빠 잠깐 친구 만나고 올 건데 올 때 아이스크림 사와? 어. 로에는 메로나 좋아하지? 메로나 사올게. 어 알았어. 이러고 막. <laughs>
아 크크 여동생은 라면 셔틀 아니었어.
그러니까 그런 게 좋아. 라면 먹을 때 혼자만 끓이는 게 아니라 로에야 라면 먹을래? 라고 물어보고서 끓여주는 오빠가 좋아. 혼자만 얌생이처럼 끓여가지고 방에 가져가서 혼자 먹고 내놓는 그런 게 아니라 물어보는 게 좋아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 어차피 난 라면 안 먹을 거지만 그냥 물어보는 게 좋아. 안 먹는다 해놓고 나와서 <laughs> 뺏어 먹으면 때릴 것 같아. <laughs> 야 김로에 너 안 먹는다고 했다? 하고서 내가 나중에 어, 오빠 나 한 입만 주라 나 배고파 이러면 이제 오빠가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끓여놨어. 빨리 앉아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애니가 사람을 망쳐놨어 얘들아. 애니가 자꾸 오빠에 대한 환상을 심어주니까 얘들아.
그냥 연애를 하세요.
아니야 아니야 친오빠여야 돼. 왜냐면 연애를 하면은 연애하는 그 사람한테는 잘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못해. 그렇지 않아?